안녕하세요. 블루엠텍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블루엠텍이 딱 중요한 이 만 팔천 원과 만 칠천 원 구간에 딱 걸쳐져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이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항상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무조건 들어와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우리도 저항이라는 부분과 뭐 어떤 지지라는 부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항과 지지를 지켜준다라는 의미는 결국은 거래량이라는 게 저는 결정짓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블루엠텍도 마찬가지죠. 만 팔천 원과 지금 만 칠천 원의 구간에 굉장히 중요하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 블루엠텍이 만 팔천 원과 만 칠천 원의 가격대를 뚫어줄 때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절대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무조건 눌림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왜 만 칠천 원과 만 팔천 원이 중요한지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제가 이 얘기는 어제 만 육천육백삼십 원일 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 얘가 얼마까지 상승할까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에서 거래량이 터질까요? 이것만 집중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블루엠텍 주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바로 이 만 칠천 원 위에서 거래량이 분명히 터질 겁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만 칠천 원 위에서 거래량이 분명히 터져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 만 칠천 원의 가격이 제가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한 가지만 딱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왜 만 칠천 원의 가격이냐? 자, 이유는 딱 세 글자만 기억하세요. 매물대입니다. 이거에 잘 이용을 하시면 정말 신기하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도 앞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는데, 주식은 절대 아무 곳에서나 상승하지 않습니다. 항상 매물대 구간에서밖에 거래량이 안 터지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매물대는 말 그대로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물량 모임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매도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건 누가 있어야 돼요? 이 매물을 받아줄 수 있는 매수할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라는 게 터지면 항상 매물이 따라다닌다. 그리고 매물이 확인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증권사에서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핑크색 라인으로 딱 잡으면은 현재 가격대가 지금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블루엠텍은 만 오천 원 구간까지 다시 눌릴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거래량이 터졌어야 되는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눌림목이 오는 건 거래량이 터지었던 그 가격대까지 눌림이 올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 만약에 이 블루엠텍이 현재 가격대에서 그러면은 계속해서 그냥 횡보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 나쁘지 않죠. 횡보한다라고 하면. 하지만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쪼그라든다라고 하면은 위로 올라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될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블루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현재 가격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오히려 주주 여러분들 이 블루엠텍이 이 네모칸 구간이 현재 상황이 어떤지만 좀 파악하시면 돼요. 자, 넓게 좀 펼치겠습니다. 자, 지금 블루엠텍은 작년 칠월 달하고 시월 달까지 한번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파동을 만들어 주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이 네모칸의 구간이 매집의 구간이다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한 번은 해먹었었던 구간이겠죠. 그러면 결국은 지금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건 위에도 굉장히 두꺼운 지금 매물대들이 쫙쫙 깔려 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가격을 올리겠죠. 하지만 당장의 거래량이 쪼그라들면 얘는 살짝 눌림 조정 주고 다시 재돌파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주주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건 혹시나 매도를 했는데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올까 봐 매도를 못하겠다라고 하시잖아요. 지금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매도할 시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거래량이 쪼그라들면서 만 칠천 원 해당하는 매물대 구간을 지켜주지 못할 때는 얘는 슬금슬금슬금 눌릴 거니 그 전에는 꼭 좀 결정을 하시라고요. 그리고 정말 매물대를 돌파하면 시원하게 상승을 하냐라는 부분인데 잠시 시공테크 영상 보시고 제가 설명을 이어나갈게요. 잘 보면 백 퍼센트 폭등 시나리오 완성이다. 이 가격 놓치지 말자라고 해서 제가 사월 칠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에요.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어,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어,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 저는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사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눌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당시의 가격은 사천육백구십오 원일 때입니다. 잘 보세요. 정말 매물대를 돌파하면 시원하게 상승을 하는지를 우리 주주분들이 알아가셔야 돼요. 자, 여기가 매물대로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었죠. 요 매물대를 뚫지 못하니까 이 아래에서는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였는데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정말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최고가 만 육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셨을 거예요. 왜요? 사천사백 원에 사월 칠일 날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정확하게 눌렸다 갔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계속 좀 공유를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매물대 자리만 공략을 하면은 항상 수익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숫자 칠 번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 주주 여러분들도 블루엠텍을 지금 분봉상으로 제가 가서 설명을 드리는 거는 육십 분봉상이잖아요. 제가 조금만 넓게 펼칠게요. 잘 보세요. 여기도 지금 매물대가 하나가 형성이 되어 있고 위에도 매물대가 하나가 형성이 되어 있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분명히 사월 이십오일 날에도 이렇게 음봉으로 시초가가 발생을 해버리니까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얘가 올라가다가 해당하는 매물대를 뚫지 못하면 눌림에 대한 조정을 받는 부분이에요. 이거를 이해하시면 매매하실 때 굉장히 편해요. 어, 지금 매물대에 걸려 있구나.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는 방법은 어, 매물대를 돌파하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매물대 돌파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눌렸을 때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싸게도 살 수가 있고 비싸게도 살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을 항상 명심하세요. 파동을 그리면서 주식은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파동의 원리에 의해서 떨어졌을 때 매수하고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그 방법을 한번 우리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블루엠텍 최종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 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블루엠텍으로 돌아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지금 육안으로 보셔도 머리 위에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블루엠텍이 한 번에 여기 가격을 돌파하기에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 작년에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었거든요. 다 위고비 관련으로. 그래서 블루엠텍이 이 해당하는 매물대를 한 번에 뚫으려면 최소한 사천만 주에서 오천만 주까지 거래량이 터져줘야 됩니다. 근데 먼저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터지진 않고 있, 있고 그리고 거래량은 여전히 늘어나고 있는 상태, 이 부분도 분명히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앞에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만 집중을 해주시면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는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